Of all the magic places in the world I've been to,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you know it's true. No matter where I go, I'm coming home to you. Been walking down the street so many times, my feet know every brick and stone. Could wear a blindfold. No matter what I do, I'm coming home to you. And I don't know why, don't know why, don't know why I'm always feeling homesick. Oh, all I know, all I know, all I know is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안녕하세요, 형씨네입니다. 자, 하우스에 <laughs> 말대가 고장이 났습니다. 시설 하우스에서 농사 짓다 보면 진짜 많은 일이 생기게 되는데 어, 이런 식으로 어떤 고장이 나는 건 일상다반사입니다. 그래서 항상 주변을 지날 때, 출퇴근할 때 하우스 전체 한번 둘러봐야 돼요. 지금 이 말대가 이제, 말대라는 게 뭐냐면 개폐기입니다. 이 개폐기가 이제 말리면서 올라와서 말대라 부르는데, 저게 올라가야 창문이라 보시면 돼요. 저희가 집이 더우면 창문을 열잖아요. 그것처럼 어, 비닐하우스는 이제 해가 뜨면 워낙 고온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창문, 이제 공기가, 바깥 공기가 찬 공기가 들어오고 뜨거운 공기가 나갈 수 있도록 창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뜨거운 공기가 나가는 위 창문이 지금 열리지 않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은 너무 뜨겁겠죠. 그래서 오늘은 저거를 좀 수리를 하러 갑니다. 제가 어떻게 수리하는지 한번 보시죠. 이야, 이거 완전 뜯겨 나갔네. 자, 보시면 전에 이제 급해서 이게 피스로 연결했거든요. 피스로 연결하니까 이게 진동이 있으면서 피스가 풀렸어요. 이거 보세요. 피스가 풀리면서 이게 움직이게 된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게 백 미터거든요. 엄청난 압력을 받습니다. 이렇게 파진 거 보이시죠? 이게 비틀리면서 피스가 다 날아가 버렸네. 이거 봐. 이거 보세요. 피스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게 또 스텐 피스라서 터져버렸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터져버렸네요. 저는 이제 요걸 교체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요걸 떼내고 이것도 커팅을 해서 새로 새 파이프로 연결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비닐도 다 째었네요. 교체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공구는 준비가 됐습니다. 새로 바꿔줄 파이프 하나, 이 파이프를 연결시켜줄 연결봉이라고 하죠. 연결봉. 그라인더로 절단을 할 거고요. 좀 더 단단하게 이제 결속이 되려면 이렇게 압착봉이 들어가야 됩니다. 피스로만 박으면 지금처럼 뜯겨요. 연결봉을 연결하고 이 압착봉으로 고정을 시켜줄 겁니다. 먼저 연결을 하고 갈게요. 자, 이런 식으로 연결봉을 넣고 고정을 해줍니다. 이걸 해줘야 덜 흔들리고 덜 빠져요. 자, 꾹 집으면 굳이 피스를 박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죠. 이 자체로 압착이 되는 거라서. 이제 교체를 다 했습니다. 지금 끊어졌던 곳을 자르고 찢어서 압착기로 누르고 연결했어요. 어, 작업 완료했습니다. 원래는 위로 가 있었는데 이제 그냥 밑으로 발을 내려서 다시 했고요. 위에 연결해서 개폐기를 지금 열어뒀습니다. 오늘 바람이 엄청 부네요. 어, 이렇게 시설이 있으면 항상 손이 가게 됩니다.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예의주시해야 되고 유지보수가 쉽지 않은 게 <laughs> 이런 시설 재배인 것 같습니다. 와, 오늘 바람이 진짜 많이 부는데 자, 이렇게 수리를 해 놓으면, 자, 이렇게 이제 이 아이들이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토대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상 대학교 다니는 농부 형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의 대구사이버대학, 희망의 대구사이버대학, 대구사이버대학교 사랑해요. 사랑해요.